여러분들이 이제 vector calculus에서 이미 배웠을 내용을 미분기하를 배운 관점에서 조금 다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뭐 전자기 하면서 이제 vector calculus를 열심히 익히고 사용을 했을 때 제일 많이 한 거 중에 이제 뭐 divergence, curl, gradient 뭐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예, 그 중에 이제 gradient에 해당되는 거는 뭐 이미 우리가 미분기하로 넘어오면서 할 만큼 했고요. 그냥 함수가 있으면 거기에 해당되는 이제 covector를 대응을 시키는 과정이었고, curl과 divergence는 조금 더 코멘트가 필요한데요. 일단 curl을 먼저 얘기를 하면 curl은 뭐 임의의 차원에서 평평한 공간이든 휘어진 공간이든 상관없이 예, 0,1 텐서를 0,2 antisymmetric tensor로 보내는 map이라고 생각을 하면 대략 맞습니다. 그래서 예, covector가 하나 주어져 있을 때, 그러니까 0,1 텐서랑 같은 말이죠. 그거를 0,2 antisymmetric tensor로 미분을 통해서 보내는 과정을 크게 두 종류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 하나는 그냥 편미분을 쓰는 거, 두 번째는 예, 적당한 connection을 도입을 해서 covariant derivative를 쓰는 거. 그럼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예, covariant derivative라는 게 그냥 편미분과 그 다음에 connection coefficient의 곱과 합을 끌고 다니는 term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뭐 covariance를 깨는 위험을 무릅쓰고서 이 connection coefficient에 의존하는 term과 그렇지 않은 term을 분리를 하면 이 앞에 term은 뭐 당연히 저 위에 적은 거랑 그냥 같은 모양새고요. 예. 뒤에 모양은 connection coefficient에서 요 밑에 두 인덱스 위치를 뒤집은 combination과 AC라는 거를 곱한 모양새가 나오는데요. 그래서 예, 요 전체 combination을 그냥 delta F of AB라고 합시다. 그냥 이 F 위에 예, 시나리오 1번 붙인 거랑 2번 붙인 거의 차이가 여기 들어온 거니까 delta FAB라는 이름을 붙이는 건데요. 애초에 예, 저 covariant derivative를 정의한 이유가 일반적인 좌표계에서 벡터 또는 covector의 미분이 잘 정의되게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한 거였으니까 얼핏 생각하기에는 예, 저 1번 시나리오는 covariance를 깨는 combination이고 예, 이 2번 시나리오만 covariance를 잘 만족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좀 자세히 따져보면 예, covariant derivative를 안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 antisymmetric combination을 했다는 이유 때문에 이 F1이라는 후보도 covariance에 문제가 없어요. 즉 그러니까 서로 다른 좌표계에서 계산을 한 다음에 비교를 해보면 이상한 term 안 생기고 그냥 Jacobian matrix들의 적당한 곱만으로 변환이 돼요.
그리고 이 F2라고 불리는 이 combination이 covariant한 건 당연한 거고요. 그 말은 예, 이 뒤에 요 F1과 F2의 차이, 요 델타 F라고 부른 놈도 역시 covariance를 만족을 한다는 거죠. 이게 이제 나중에 좀 더 자세히 공부하게 될 torsion이라는 거랑 연결이 되는 건데 뭐 지금은 그 torsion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 F1, F2가 각각이 covariant하다는 거 정도를 뭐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이렇게 미분을 하면서 antisymmetric combination만 취해서 covariance를 유지하는 방식을 exterior derivative라는 표현을 써요. 이것도 이제 뭐 미분 기하를 조금 심화하는 과정에 들어가면 배우는 개념 중에 하나인데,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그 0,1 텐서에서 0,2 텐서로 가는 과정까지만 하고 그 이상 더 일반적인 그러니까 exterior derivative는 안 할 거긴 한데 혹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그 미분기하 교과서의 differential form 0,1 텐서에서 0,2, 3, 4 계속 진행하는 예, 과정들에 해당되는 뭐 챕터를 읽어봐도 재밌을 거고요. 저는 그냥 그런 게 있다라는 거를 소개하는 정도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오히려 지금 우리 상황에서 조금 더 뭐 도움이 될 만한 얘기는 예, manifold의 dimension이 n dimension이면 요 FAB라는 antisymmetric tensor의 independent한 component의 개수는 이 AB 각각이 예, 1에서부터 n 사이를 오갈 수 있고 그다음에 antisymmetric하다는 조건 때문에 예, independent한 component의 개수를 세면 n combination 2 해서 2분의 n n-1 개가 남겠죠. 예, 그래서 3차원에서는 이 n이 우연히 3이었기 때문에 요 component 개수가 3 곱하기 2 나누기 2 해서 다시 3개였어요. 그래서 3차원에서는 예, FIJ 같은 게 있으면 이거를 그러니까 예, F1, 2를 뭐 예컨대 B3로 바꾸고 F2, 3를 B1으로 바꾸고 F3, 1을 B2로 바꾸는 식으로 해가지고 예, antisymmetric tensor를 다시 벡터로 둔갑을 시키는 일을 할 수 있었는데 예, 임의의 차원에서는 이게 안 되죠. 만약에 시간이든 공간이든 예, manifold의 차원이 2차원이면 이 FAB는 component가 그냥 F1, 2 하나밖에 없으니까 오히려 스칼라에 대응이 되고요.
우리가 지금 주로 공부하고 있는 4차원 시공간이라면 예, FAB는 component가 6개이기 때문에 벡터나 스칼라에 대응시킬 수 없고 그 자체가 뭔가 예, 새로운 object가 되죠. 그래서 전자기에서는 FAB가 예, 전기장 성분 3개, 자기장 성분 3개를 합쳐서 총 6개를 하나로 묶은 텐서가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curl에 대해서 뭐 할 얘기는 이 정도면 대략 됐고요. 예. Divergence로 넘어가면, 잠시만요. 예, divergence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벡터를 스칼라로 보내는 map인데요. 그 미분을 통해서 이미 여러분들이 covariant derivative를 배웠으니까 예, 일반적으로 뭐 그냥 이렇게 생긴 covariant derivative를 어떻게 적는지 알고 뭐 좀 더 엄밀하게 적자면 뭐 이런 식으로 적는 게 더 낫다는 얘기를 했지만 뭐 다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거기서 이제 요 A랑 B 사이에 그 inverse metric을 곱해가지고 contraction을 하면 그럼 이제 이런 combination을 쓸 수 있는데 이걸 divergence의 정의로 삼고요. 그리고 이제 component별로 보면은 예, 그냥 V의 각각의 component에다가 같은 방향 미분을 한 term들을 나열을 하고 그 다음에 covariant derivative에서 나오는 예, 이 connection coefficient 감마 ABC에서 예, 위에 인덱스랑 앞에 인덱스, 그러니까 앞에 아래 인덱스를 contraction한 이 combination을 싹 다 더하면은 이제 예, 손으로나 내지는 컴퓨터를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모양이 나오는데요. 예, 약간 non-trivial한 계산 과정을 거치면 이 combination이 이런 combination과 같다라는 것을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 인덱스 없이 쓴 G는 그 metric tensor의 component를 GAB를 썼을 때 그거를 예, n by n matrix로 봐서 determinant를 취한 값을 이 G라고 쓰는 거예요. 뭐 이 증명 과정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뭐 간단하게만 증명 과정을 좀 쓰자면 예, 저 metric 자체에 약간의 variation을 생각을 하고요. 이거를 예, determinant 안에서 GAB와 matrix notation으로 써서 예, 이거를 determinant 안에서 예, G 곱하기 identity 플러스 G inverse 델타 G로 쓸 수가 있고 공간이 좀 모자르는군요. 공간을 좀 확보를 하고 예, 그럼 determinant 안에서 매트릭스들의 곱은 그냥 빠져나오고 identity 플러스 G inverse 델타 G 나오는데 예, 요 G inverse 델타 G가 충분히 작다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예, determinant 취할 때 leading order는 그냥 1일 거고요. Subleading order가 일반적으로 예, 저 작은 perturbation matrix의 trace가 된다는 걸 일반적으로 증명을 할 수 있는데 더 작은 것들은 이제 생략한다고 치고 예, 그러면 조금 더 이쪽에다가 쓰면 예, trace G inverse 델타 G라는 거를 다시 인덱스를 살려서 쓰면 inverse metric 델타 GAB에다가 variation GAB가 되는데 예, 이게 그 Levi-Civita connection을 metric tensor의 성분의 미분들로 쓴 이것과 이것을 비교를 해보면 예, 여기서 나온 square root 미분할 때 나오는 2분의 1 등등과 매치가 돼가지고 잘 연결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별거 아닌 계산이라고 생각해서 그냥 좁은 공간에서 쓰기 시작했는데 이거 다 펼쳐서 쓰려면은 꼬박 한 페이지 걸릴 수도 있겠네요. 예, 아무튼 뭐 제가 아이디어는 충분히 스케치를 했고 자세한 계산 과정은 마저 각자 보충을 해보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예시로 뭐 여러분들이 이미 조금 경험해 봤을 그 3차원의 구면좌표계에서 예, metric이 이렇게 적히는데 그러면은 예, metric 뭐 diagonal한 모양을 하고 있으니까 metric 성분들을 다 곱해서 square root 취해주면 예, square root G가 R제곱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예, 여기서 얘기한 저 divergence formula를 그냥 가져다 쓰면 divergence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수리물리 책 같은 데서 본 거랑 비슷하지만 살짝 다른 것 같기도 한 모양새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뭐, 그러니까 비슷한 이유는 애초에 divergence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되기 때문에 비슷한 거고요. 조금 다른 면이 있다면 뭐 때문에 다르냐면 여러분들은 예, 뭐 수리물리 책이나 아니면 전자기 책에서 이 R 방향, 세타 방향, 파이 방향의 unit vector들을 가지고 basis를 삼는 것들을 작업들을 주로 했을 텐데 지금 우리가 붙잡은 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요 coordinate basis는 R 방향은 이 자체로 normalize가 돼 있지만 세타랑 파이 방향은 이 자체로 normalize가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 V, 제가 V phi, V theta라고 부른 component들이랑 V tilde phi, V tilde theta라고 부른 component들이랑 그냥 액면가대로 일치하는 게 아니라 매트릭스 성분을 적당히 곱해줘야 값이 같아지거든요. 그래서 그 차이가 divergence formula에도 등장을 합니다.